배틀 로얄.
아아아아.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
픽이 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나름.
당장 이동해.
이거 필요한 사람.
그죠?
예.
작전 지역의 모든 목표를 제거하라. 적팀이 위치를 추적하고 있다.
어?
목표 갱신.
어, 있다.
위치를 확보하라.
어디, 어디, 어디.
한 놈 잡았고. 아, 아직 나 위험이에요.
저기 핑 있죠? 보이죠? 저쪽에서 한 명 오고 있을 거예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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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제 쪽 하나.
잡았고.
제 쪽 집 안에 하나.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기절.
깜짝이야. 이 안에서 먹는 소리 났는데?
그 저예요.
어. 아, 어디 갔지?
찾는 중. 아직 위험이에요. 근처에 아직까지.
적 공격이다! 적 발견!
쟤는 아닌데. 쟤보다 가까운 것 같은데. 아, 저 있네. 저 뒤에 차.
뒤다, 저기 위에.
네, 봤어요. 갑니다. 둘이에 둘.
보이다.
적 공격이다!
쉴드 깼어요.
예, 깨졌어, 깨졌어.
깼어요. 위험 3칸.
2층 조심.
집으로 들어왔음. 저기 집에 있습니다.
위험 3칸.
여기? 뭐야, 이렇게 날라와. 아, 스나이퍼!
뒤에요?
아니.
스나 주위 빨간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아, 쉴드 다 깨졌네.
저 빠질게요, 그냥.
네, 빠지죠.
뺍시다.
내가 몰지.
가요, 그냥.
차 타고 따라온다.
그냥 생각하고 네.
타요, 타요. 그냥 타요.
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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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빨리.
알았다. 어우.
여기 적 있어요.
네.
아야, 하던가. 째는 거예요? 안 먹고?
아, 저기 있어요, 저기.
천천히.
아, 총알 안 돼.
총알 틀기, 여기.
감사합니다.
살린 거 떴잖아요. 아닌가? 우리 거구나.
내가 점령하고 있는 거예요. 살리기 되는 거니까.
아,
정찰 정보 확보 완료. 잘했다. 가스 접근 중.
어우, 싸파라.
어디에요?
방향은 저기 요죠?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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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이거 안 했나?
몰라요. 글로 붙습니다.
다 했으면 이동하죠, 그냥.
적 발견!
응?
갑시다.
가자. 이거 필요한 사람. 내가 물지.
아우, 눈이야.
다음 지역으로 가서 방어선을 구축하라.
어우, 총알이 없어.
무슨 총알.
돌격총이야.
여기 있어요. 어? 나 튕겼나? 설마.
튕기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돌아왔어요. 와.
총알.
오씨. 됐다. 총알 또 나가네.
돌격 소총이다.
아우씨, 놀래라. 튕기는 줄 알았네요.
아, 적. 옥상에 살아났어요. 옥상에 있나 보다, 저쪽에.
RPG 탄 좀요. 있으신 분.
없어요.
아, 이분 있어요. 여기 한 개.
저기 옥상에 있어요.
네. 와, 씨. 앞에 여기 저. 요로 오고 있어요, 잼마 저거.
음.
누구 걸렸네, 우리.
아, 제가 걸려버렸네.
괜찮아요.
뭐야, 이상한데?
아,
도착.
나도 탄약 없어.
이거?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저기 있네요. 수류탄 던진데 방금 적 하나.
걔 쓰러짐일 텐데?
가스가 가까워진다.
잡았어요. 마무리했어요.
안전 지역으로 가.
다 잡은 거예요?
아니야, 여기, 저기 있잖아, 여기.
아니, 아니.
저기 RPG 쏘는 데 있어요.
저쪽에 있어요.
자,
살렸어요. 제 1층.
무장 타고 좀 먹고 올게요. 세 개나 있네.
가스 접근 중이다.
폭스님, 돌격 총알 좀 있어요.
예.
네, 30발밖에 없는데.
예.
한 덩이만요. 네, 감사합니다. 2층 옥상 올라갈게요, 저.
안전지역에 진입했다.
정찰 정보 확보 완료.
적 조심해.
주 목표를 완수했다.
옥상 올라간 것 같은데, 느낌상.
음. 떠요. 23방향. 45m. 26.
옥상 맞는 것 같네요.
응?
적, 뒤에 적.
레이더, 레이더.
오케이.
보급. 오고 있어요, 보급 쪽으로.
네.
여기 하나 있고.
발견, 발견, 발견.
쏴요. 네.
나 나무에 가려서 안 싸져요, 나는. 쉴드 깼어요, 일단.
응, 어디 갔지?
적을 발견했다.
또 추가로 온다. 다 잡았어요, 플린 그쪽에.
한 명.
아니,
가스가 가까워진다.
한 명 있어.
안전 지역으로 가.
네, 끝, 끝.
상점 가도 되네요, 그게. 상점 좀 가자.
적 확산탄
확산탄.
드론 소리 들려.
공습이다. 피해.
드론 소리 들려, 드론 소리.
저 템 좀 사올게요, 저.
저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장갑판이 없어갖고, 뭐. 여기 군수품 상자. 탄약 상자 있어요, 방금. 예. 옥상 다시 올라가야 돼. 쟤네들 보급 먹었네요.
가스 접근 중이다.
무인 정찰기 샀습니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보급 먹어서 뭐 쟤네들 안 보일 거예요, 아마. 확산 쓰고 먹었는가 보네.
우리 가바 남아요. 가바 드세요. 4개 남았어, 4개.
예. 나도 두 개만.
일로 일로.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저쪽 밑에 상점 표시.
맞다, 여기 뛰어다녀요.
적 발견.
세 마리, 네 마리 다 있어요. 네 마리 다. 하나, 둘. 두 마리는 여기 언덕으로 갔고.
움직인다.
제일 뒤에 움직이는 놈 쏘죠. 예.
예.
적 발견!
아, 안 보인다.
하나, 둘.
들어가 버려.
우리 그냥 들어가자, 그냥.
깨졌는데 방어구 다.
예.
총알 남겨야지. 어디로 가야 되나?
고지대는 이쪽이네요.
이쪽으로 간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 지역으로 가.
이 집에 왜 아이템이 있지? 막 떨어진다, 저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요도 있고, 요도 있고, 요도 있고.
적 발견!
젠장, 마지막 거 무시해.
멀었어.
난리 났네.
적 발견!
적 발견. 카피. 왔다. 놈들이다.
저희 뒤로 좀 빠져요.
예.
가스 접근 중이다.
어, 앞에 적!
적 발견! 적 공격이다!
어, 뭐야?
이거 핵이에요?
모르겠어요. 후루룩 나버리네.
살리러 가요, 살리러 가요.
내 살리고 다 와가라.
아무것도 모르고.
클린이 안 살려지는데. 위치 오케이.
안 살려.
어우씨. 겁나.
저 뭐예요, 저거? 나 머리 살짝만 내밀어도.
핵 같은데? 뭐야, 보이지도 않아.
와.
정찰기 요청!
알린다. 아군
보이지도 않는데 쏴.
그러니까요. 야, 씨, 붙으려고 하니까는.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어디 있는지를 난 모르겠어요, 지금.
어디냐면 여기 나무 쪽.
표시 지역으로 간다. 가스다. 새 안전 지역으로 이동해.
더 안에. 나무 쪽이네, 나무 쪽.
오케이, 저기로 간다.
보여, 쏘지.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핵이나 버그 사용하는 느낌?
핵은 맞는 것 같아. 위치 다 아니까 뭐.
응. 안 되면 째죠, 그냥.
저 본다, 우리 본다. 밑에. 밑에 우리 봐요.
네. 째죠, 그냥.
적 발견!
예술씨한테 휘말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돌아, 돌아, 뒤로.
응. 이거 봐.
저기 있다.
가스 접근 중이다. 25명 안에 들었다. 이대로 계속해.
몇 명이 안 보인다.
깨졌어요.
안전 지역에서 집결해.
갑바.
저기 사이에, 저 사이에. 어, 뒤에 또 온다, 뒤에 또 온다. 뒤에? 뒤에, 뒤에, 뒤에.
팀 낙하 위치를 지정해라.
끝, 끝.
뒤에, 뒤에. 아, 바로 뒤에 있다, 바로 뒤에 있다.
네.
아이.
뒤에도 있어, 뒤에도.
네.
어우, 씨, 아파라. Shield, shield, shield.
적 발견!
뒤에 째고 있어요. 못 들어왔죠?
어.
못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
죽었는데, 방금. 저 시체 쟁 제가 죽은 것 같은데.
저기, 저기.
아니, 아니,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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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머리 위에 있네.
끝, 끝, 끝.
가스다.
오케이.
새 안전 지역으로 이동해.
이거 쉴드 다 줘야 되겠는데, 쉴드님.
잠깐.
쏘고.
여기 방탄복이다.
22초. 네, 저 잠깐만 갔다 올게요.
가야 돼요, 저희.
네, 금방 갈게요. 아, 못 먹는다, 저.
밑에 있고. 들어가 버렸다.
손만 대주세요.
아이고, 씨.
네, 살릴게요.
아, 저서 있어요. 부활.
좀 뒤로 와서 손만 대드릴게, 살리드릴게요. 아, 왜 저리 잘 쏘노, 애들. 우와.
어머해줄게, 어머해줄게.
다 딱 긁히네, 그냥. 긁으면 죽네. 헐, 이 벽 모임. 이 벽 모임. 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이씨.
가스다. 새 안전 지역으로 이동해.
너무 이상한데, 쟤.
아군이 당했다. 이제 너만 남았다.
짱깨네, 아이디가.
잘 쏴. 11명.
가스 접근 중. 상위 10명 안에 들었다.
건물 안에 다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잘했어.
아이고, 난리 났다.
위에 있으면은 가능성이 보인다. 이렇게 싶어?
주름발이 대시.
봤다.
9명, 9명.
가스가 가까워진다.
어차피 딱 원 가운데만 있으면 되잖아요, 저거.
새 안전 지역으로 가. 마지막 기회다.
원 가운데만 있으면 되니까 무조건 이기겠네. 옥상에 있으면.
8명. 7명.
온다. 온다.
정찰기 요청!
현장에 무인 정찰기.
위에 있으면 무조건 이겨요. 아닌가? 12초니까.
한 명은 누구지?
온다.
싸우지 마세요, 클리님. 아직 세 파팀 더 있네.
딴 팀, 딴 팀.
아이고.
아니구나. 같은 팀이구나.
실도 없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핑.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자기장, 그래.
내가 상위 5위 안에 들었다.
아!
아.
5위 안에 이길 수 있을 거야.
버티지, 자기 쪽에 있었는데. 아깝다. 너무 아깝다, 클리님.
대단한 승리의 어머니다.
와.